어, 오늘의 말씀은 불순종에 따른 저주라는 제목으로 이 새벽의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은 축복과 저주를 어, 대비시켜 말씀하십니다. 어제는 축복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복은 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그러면 저주는 이와 반대로 불순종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축복은 하나님께서 말, 말씀하신 그 규례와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레위기 이십육 장에서는 이 축복에 대한 말씀을 일반적인 표현과 또 짧은 묘사로 어, 기록이 되어 있고, 오늘 읽은 이 저주의 말씀은 가장 극단적인 내용을 아주 세부적으로 긴 묘사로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주의 말씀은 오늘과 내일에 걸쳐서 어, 계속 이어집니다. 저주를 받는 이유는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불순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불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과 맺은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배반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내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계속 반복해서 명령과 규례를 준행하지 아니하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언약, 그 약속이 깨어짐을 말하고 있습니다. 언약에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징계는 주로 질병과 기근 그리고 전쟁으로 나타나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축복의 복을 거두시게 됩니다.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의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역병의 창궐과 그리고 전쟁의 패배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굶주림과 질병의 고통을 주시고 거대한 또 놀랄만한 고난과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그 평안을 거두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싫어하여 버릴 때 결국 그 말씀이 나를 치고 나 대적에게 멸시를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함께 묵상하길 원합니다. 내 마음 깊숙이 멸시하고 싫어하여 고의로 불순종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내가 말씀을 사모하지만 내가 연약하여 넘어졌는지 어, 말씀을 들었지만 또 그것이 인정이 안 되어 그 사건이 인정이 안 되어 불순종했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인정되지 않는 그 말씀, 그 사건이 무엇인지 이 새벽에 주님께 내어놓고 기도하여 온전한 순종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 청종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먼저 말씀 가운데 내 죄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럴 때 이 재앙을 축복으로 바꾸는 회개가 입에서 터져 나옵니다. 회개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 죄를 일곱 배로 벌하시는데 성도에게 이 벌은 징계와 교훈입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일곱 배나 더 징벌하리라. 그럼에도 계속 불순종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일터에 또 우리의 삶에 가뭄과 흉년을 내리셔서 나의 교만을 꺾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늘이 철이 되고 땅이 구리처럼 단단해진다고 합니다. 즉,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고 땅의 소산을 없애는 가뭄과 흉년을 내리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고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너희 땅을 녹과 같게 하리니 너희의 수고가 헛될지라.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하지만 내 죄 때문에 애통하며 말씀에 겸손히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은혜의 단비를 내려서 나의 메마른 생업 위에 다시 내리실 것입니다. 이 가뭄과 흉년의 재앙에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거슬러 그 말씀에 청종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는 그들에게 또 그들의 자녀에게 들짐승을 보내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의 자녀를 움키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수요를 줄이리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이 들짐승은 예측할 수 없는 동물입니다. 어디서 사람을 습격할지 알 수 없는 일입니다. 이처럼 내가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어디서든 공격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 자녀, 내 가족, 또 나의 소유, 소유가 공격을 당해 황폐해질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그 불순종에 따른 저주의 말씀이다 보니 이 새벽에 우리의 마음이 무거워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또 우리에게 이런 벌을 내리려고 이런 저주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 징계를 통해 회개케 하기 위하심이, 회개, 회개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은 저주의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너 불순종하면 내가 이런 저주를 너희에게 줄 거야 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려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무단횡단하는 아이에게 너 여기서 어, 맘대로 너 맘대로 건너다가 차에 치여 다리가 부러지고 또 많이 다칠 수 있어 라는 말이 저주의 말이 아니라 이 무단횡단을 하면 얼마나 큰 사고로 이어지는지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 아이를 살리는 말입니다. 그 아이를 깨닫게 하는 말입니다. 잘못을 알고 다시는 무단횡, 무단횡단을 하지 않도록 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그 길을 돌이켜 나에게로 오라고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이 죄에 대해서 징계는 하시지만 결코 그들을 버려두지 않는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들과 맺은 언약을 파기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쭉 보면 이 약속에 대해서 불순종하고 또 배반하는 것은 늘 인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그 약속을 먼저 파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리 자녀가 속을 썩이고 잘못을 해도 자녀를 버리거나 우리는 잊을 수 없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십니다. 이사야서에서 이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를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기셨다라고 표현하십니다. 제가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 먹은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함께 묵상하길 원합니다. 내가 완전히 망해도 하나님은 나를 미워하지 않으시며 아주 멸하시지 않을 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기도합니다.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 가운데 회개, 회개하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주님의 길 가운데 가길 원하십니다. 나의 하나님이 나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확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불순종한 자입니다. 말씀을 사모한다고 고백했지만 내 입맛에 맞는 말씀만 아멘이 나오고 내게 인정되지 않는 말씀에는 그 사건에는 불순종으로 회피하며 외면했습니다. 그런 나를 다시 불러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나를 붙들어 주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그 눈물과 사랑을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불순종한 나의 모습을 가정에서 일터에서 깨닫게 하시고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가뭄과 흉년의 사건을 통해 내 교만을 꺾이고 전쟁 중에 나의 산성이 되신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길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도 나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전하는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